40피트로 갖고 온다고 하셨는데 좀 낮출 수 있는 거
40피트로 6대. 근데 2,500만 원이면 굉장히 매력적.
1800 정도로 한 5대 정도?
1,800으로 5대만?
네.
예. 3,500만 원에 세팅을 하겠습니다.
대표님, 제가 프로모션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 달, 1,800에 한다 그랬잖아, 쟤는.
얘도
얘도? 예, 3,500에 프로모션.
똑같이 가셔야죠.
똑같이 어떻게? 얼마에? 얼마에 그럼?
제가 2500에서 1800으로 갔으니까 얘는 3500이니까 똑같이
3,500에서 2,800으로 가자는 얘기야?
가셔야.
이거. 안녕하세요, 레이저스입니다. 여러분은 꼭 성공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레이저는요, 파이프 레이저 커팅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그 풀 커버 셔틀 타입의 12kW도 있고 이런 파이프 레이저 커팅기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레이저 커팅기는 파이프 레이저 커팅기인데요. 이쪽에 보시면 이런 커팅기도 있고 또 이런 파이프 레이저 커팅기가 있죠. 그래서 순서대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파이프 레이저 커팅기를 보면은 뭐 약간 조금 작아 보이죠? 작아 보이긴 하지만 성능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커팅기 업체를 저는 중국에서 9군데를 돌아다녀 봤어요. 돌아다녀 본 중에 뭐 허접한 데도 있었고, 맞아.
이거예요.
근데 이걸 구멍을 인식을 못하고 가네.
또 나머지는 정말 잘하는 업체들도 있었는데, 그 업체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바를 수정해 줄 수 있는 업체를 찾아서 그 업체한테 수정 요청을 해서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파이프 레이저 커팅기를 출시하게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보통 파이프 레이저 커팅기 저가형에는 이런 컨트롤러가 달려 있어요. 이거는 손으로 이 버튼을 눌러서 유형을 찾아서 약간 불편하고 복잡하게 이용하게 되는데,
근데 이거는 뭐 마우스나 이런 것도 없잖아요. 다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거 찍고, 이제 얘를 찍고, 또 찍고 이게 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도 이거 불편해서 이거 쓰겠어요, 이거?
그래? 여기에 보시면 이런 윈도우즈 기반의 파이프 레이저 커팅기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에는 nesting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 있고요. 합이 두 개의 소프트웨어가 있죠. 커팅 소프트웨어, nesting 소프트웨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주 직관적이고 한글로 다 번역이 돼 있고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죠. 일단 커팅하는 것부터 먼저 보시고 시작을 해보실까요? 굉장히 좋죠?
이 파이프레이저 커팅기 얼마인지 아십니까? 이 파이프레이저 커팅기 저희가 2,500만 원에 출시 기념으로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이거 저번에 40피트로 갖고 온다고
아, 40피트로 6대.
네, 그러면 좀 낮출 수 있는 거.
근데 2,500만 원이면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인데?
한 2,000 정도로.
아, 2,000으로는 좀 어렵지.
이거 2,000 정도는 해야 그래도.
이거 2,000에 팔아도 우리나라에서 2,000만 원에 판매하는 회사 없을걸? 왜냐면 소프트웨어도 윈도우즈 기반이지 다른 업체들은 왜 PLC 누르는 것처럼 이렇게 불편하게 쓰는데 완전 이거 1억짜리에 달려있는 소프트웨어 그런 거잖아.
그래도 2,000 정도로도 해도 이제 홍보하는데 약간 도움이 많이.
2,500에도 엄청 잘 팔리지 않을까?
그래도 한 2,000 정도에는 해야 확 구미가 당기는.
아, 2,000에 맞추자.
네, 네.
그러면 얘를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위에다 얹혀서 들어와야 그 선적비도 줄이고 2,000에 맞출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 평판 겐트리 떼운 것처럼 저희가 네,
얘도 그러니까 이걸 2단으로 분리해가지고 얹혀서 오자.
네. 일단은 많이 설치를 해야 홍보가 또 되니까.
아, 일단 많이 깔고 보자.
네.
그럼 2,000으로?
그리고 또 출시 이게 처음 나오는 거니까 출시 기념 프로모션 하셔야죠.
그럼 얼마에 하자고 그러는 건데?
하는 김에 또 1,900은 조금 1,000만 원 후반대에서 설명드릴 때 좀 애매하니까 네, 한 1,800 정도로 한 5대 정도?
아, 그러니까 언더 2,000으로 하자. 1,800으로 5대만?
네.
일단 깔고. 근데 나중에 가격 올리기 힘들걸?
네, 그럼 뭐 일단은 해보고
그러면 뭐 한 달 동안 그러면 5대 한정, 5대 한정 1,800으로 하자고?
네, 그럼 한 달에 받는 걸로 해서 네, 1,800으로.
그럼
근데 또 1,000만 원 후반대라고 설명을 드리면 그러면 다 1,900이지?
잠깐.
이러시니까.
보통 다른 회사의 것들을 보면은 이렇게 서포트가 잘 돼 있는 게 아니고 이거 말고 정말 허접하게 요만한 철판떼기 대놓고서 파이프 받치고 있거든. 이런 것도 실린더로 잘 고정을 해놨고, 어떤 회사들은 이런 것도 있더라고. 여기에 레일이 없고 바퀴 하나 달아서 레일값 없애려고 막 이런 회사들도 있더라고. 근데 우리는 아주 그냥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걸로 그렇게 하는 거라. 아, 1800.
근데 어차피 사장님들은 요걸 뭘 썼냐, 여기에 뭐가 없냐 이런 거 잘 모르시고 이런 식으로 직관적으로 쓰기 쉽냐 안 쉽냐만 아시니까 저희가 이런 거를 다 보완한 거를 별로 그렇게
그렇게 뭐 우리가 이렇게 좋은 걸 써도 잘 좋은 걸 썼는지 모른다?
네.
아, 그러면 한 달 동안 5대 프로모션으로 1800?
네. 저희는
그래, 그러면 1800. 1800으로 낙찰됐습니다.
그러면 다음 기계로 가볼까요? 다음 소개시켜드릴 레이저는 얘도 파이프레이저 커팅기인데 지름을 좀 더 큰 거 물릴 수가 있고 몇 가지 부품들이 자동화가 돼 있어요. 자동화가 돼 있어서 쉽게 파이프를 물릴 수가 있고 좀 더 큰 파일을 물릴 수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는 얘도 두 가지 소프트웨어가 달려 있죠. 그 nesting 소프트웨어하고 커팅 소프트웨어가 달려 있는데 얘도 커팅하는 거를 한번 볼까요? 얘의 특징은 뭐냐면 이 헤드가 앞으로 전진을 해서 나와요. 그래서 뒤에 잔재를 최대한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커팅기입니다. 얘는 헤드가 앞으로 전진을 합니다. 이렇게 전진을 해서 그 뒤에 척이 앞으로 오면은 잔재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커팅기죠. 일단 커팅하는 것부터 한번 볼까요? 아우, 잘 준비를 했네. 잘 잘리네. 여기에 보시면은 이 커팅기는 말 그대로 뭐 거의 1억짜리 커팅기에 견줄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옆에서 보시면은 이 레일하고 그 뒤척, 앞에 척이 아주 자동화되어 있고 견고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런 저가형 커팅기를, 저가형 커팅기라기보다 이제 합리적인 가격의 커팅기라고 말씀드리는 게 더 낫겠죠. 이런 커팅기를 가져오게 된 이유는 한국에서는 파이프레이저 커팅기의 니즈가 굉장히 많습니다. 수요도 많고요. 근데 요즘 다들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잖아요. 파이프레이저 커팅기를 쓰고 싶으신데 가격이 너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1,800만 원짜리도 있고요. 이 가격 이번 프로모션 가격으로 3,500만 원에 한 달 동안 5대 한정 3,500만 원에
대표님,
세팅을 하겠습니다.
제가 프로모션을 하잖아요. 그럼
이제 한 달 1,800에 한다 그랬잖아, 쟤는.
얘도
얘도? 예, 3,500에 프로모션.
똑같이 가셔야죠.
똑같이 어떻게 해? 얼마에?
똑같이 내려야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얼마에 그러면?
제가 2500에서 1800으로 갔으니까 얘는 3500이니까
3,500에서
똑같이
2,800으로 가자는 얘기야?
가셔야.
아, 얘는 2,800으로 가기에는, 아니, 나도 모든 제품들을 싸게 파는, 이제 싸게 판다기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는 거는 동의는 하는데, 근데 얘는 이 가격에 판매하는 국내 회사도 아무도 없잖아. 우리만 이 제품 가져와서 이 가격에 판매하고 있는 건데.
저희가 그만큼 핸들링을 많이 하니까는 그 가격이 되는 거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저희만의 가격이니까 한번 프로모션을 해보시고
그러면 한 달 동안만 하고 원래 가격, 내가 생각한 가격으로 돌아가도 되나?
일단 한 달 해보고 보셔야죠.
지켜보자고?
예.
근데 우리 파이프레이저, 보통 파이프레이저 커팅기 팔 때 가장 낮았던 가격이 얼마지? 일반적으로 이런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뭐 저런 애들이 한 저구성에서 한 9천만 원 정도는 해줘야 하기 때문에.
9천만 원대도, 근데 쟤도 사실 마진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 워낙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서.
네. 네.
근데 뭐 국내에서는 고객들이 원하는 게 앞에 이렇게 막 그 팔로잉 해주는 것도 필요 없고 그냥 잘라서 이렇게 떨어뜨리기만 하면 된다라는 그런 의견이 많기 때문에 일부러 이런 구성으로 가져왔는데, 그럼 얘를 2,800에?
네. 그쵸. 네.
몇 대만?
이것도 똑같이 그냥 다 똑같이 해야.
5대만?
네.
그러면 이거
저희가 제일 잘하는 게 이런 거 찾아와서 싸게 파는 거니까 보여주셔야죠.
근데 이렇게 구성해서 파는 데가 없기는 하지.
저희가 먼저 보여주면.
뭐 그러면 2,800에 한 달 동안 이 헤드가 앞으로 전진해서 자동으로 척 물리고 뒤에 척도 자동으로 물리고 앞으로 전진해서 잔재를 최소화할 수 있는 이 커팅기의 가격은 2,800만 원입니다. 2,800만 원으로 낙찰됐습니다. 한 달 동안 5대 한정. 아까 말씀드렸듯이 커팅기, 파이프레이저 커팅기 가격 평판보다 싸졌죠? 평판 레이저 커팅기보다 싸졌습니다. 1,800만 원, 2,800만 원. 레이저스에 문의 주시면은 이 두 기계의 차이점과 상세한 스펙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레이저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1,800원 좀 근데.